네, 안녕하세요. SHIN HEON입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고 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의식과 무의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의식을 정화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죠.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명상을 하거나 나름대로의 여러분들의 방식대로 수행을 하고 계시다면 무의식을 들여다보고 무의식에 있는 어떠한 이슈, 자신의 어떤 화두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것을 치유하거나 다른 관점으로 보기 위해 어떠한 방법을 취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정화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정화라는 표현 안에는 사실은 경험, 그 다음에 느끼기라는 의미가 사실은 함축되어 있습니다. 자, 무의식을 정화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어떠한 의미를 지니겠습니까? 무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너무나 방대한 곳입니다. 우리 안에 많은 기억들이 저장이 돼 있고 부모님과의 어릴 적부터 또는 더 깊이 들어간다면 우리 인류의 기억이 들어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안에는 우리의 인간의 어떤 생존 본능에 의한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무의식은 굉장히 강력하죠. 우리는 보고 싶은 대로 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무의식이 보는 대로 상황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석과 판단은 나라는 주인공을 통해서 이야기가 만들어지죠. 그 끊임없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신념들을, 즉 컴퓨터로 얘기하면은 명령어죠. 제가 자주 쓰는 비유이기도 합니다. 명령어가 무의식에 저장이 됩니다. 입력이 되는 거죠. 인풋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의 렌즈가 생기죠. 무의식에. 그리고 이 렌즈는 계속해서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무의식 안에 있고 일종의 프로그램처럼 무의식은 자동적으로 반응하고 움직입니다. 자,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추구한 것들은 뭡니까? 행복, 성공, 좋은 관계, 건강, 이런 것들이 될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무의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관계 부분은 무의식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죠. 관계 안에는 자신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보는 타인에 대한 관점에 의해서, 반응에 의해서 타인과의 관계가 또 만들어지죠. 자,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하다면 이것은 타인과의 관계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처럼 무의식에서의 어떠한 생각, 사고, 반응들은 이 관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고 우리는 왜 무의식을 정화해야 하는가? 우리는 무의식을 왜 살펴보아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관계는 분명 행복으로 이어질 겁니다. 또한 자신과의 관계가 좋아진다면 그 관계는 분명 어떤 진솔한 관계로 전환을 시켜줄 겁니다. 이러한 관계들은 좋은 관계들을 많이 만들게 되고 그 관계들은 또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는 좋은 어떠한 통로들이 되어 줄 겁니다. 자, 마음이 건강할 때, 마음에 어떠한 트라우마, 또 마음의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치유해 나갈 때 이것은 분명 마음의 그러한 갖고 있는 마음의 병들 그리고 그러한 장애물들이 분명 건강으로 또한 나타납니다. 그래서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것은 매우 본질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처세술, 어떻게 하면 자신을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일 것인가? 어떻게 하면 어떠한 기술을 통해서 타인을 내 쪽으로 끌고 올 것인가? 이러한 방법, 기술, 처세술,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관심을 갖습니다. 내지는 자신에게 어떤 원칙을 세워놓고 수많은 어떤 규율, 자신에게 그것을 부과하고 그것을 지키는 삶을 또한 시도하고 고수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것들을 지키지 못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좌절하거나 자신을 자책하거나 후회감에 빠져 들기도 합니다. 매번 지킬 수가 없죠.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그 문제들은 다시 자신과의 관계로 연결이 돼서 어떠한 새로운 문제들을 만들어 내게 되죠. 이러한 방법, 어떤 기술, 방법, 처세술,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마음의 어떤 자신의 습관은 그대로 놔둔 채 어떠한 행동을 바꾸는 노력들입니다. 예. 근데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 그것이 점점 점점 그 힘을 잃어가는 것을 볼 수 있죠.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 필요합니다. 삶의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노력이 필요하죠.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그 프로그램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는다면 노력은 힘겨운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은 자신의 마음과 싸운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자신의 마음과 싸운다는 것, 자신의 마음을 부정하거나 모른 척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고 사실은 우리는 자신의 무의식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또 질문을 드립니다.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무의식을 정화해 나간다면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고 무언가를 어떻게 느끼게 될까요?